근데 이거 어떻게 해?
음, 이거 이거 클릭하고 여기다가 이거 입력하고 그다음에 이거 클릭하면 돼.
음. 음. 음, 음.
어?
어? 뭐지?
뭐지?
어, 휴전 문자 와 있었네? 아, 휴전인가 보다. 휴전 검색해보자.
어? 이 영상 한번 볼까?
그래.
안녕하세요. 한국전력공사 본사 배전운영처에서 근무하는 이유경 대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배전운영처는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 설치된 배전선로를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배전선로를 구성하는 각종 전기설비를 유지보수하고 자연재해 등으로 불시에 정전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고장을 복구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안전한 배전공사 현장 조성을 위하여 다양한 안전정책을 수립하여 현장 정착을 유도하고 있으며 주요 안전대책 중 하나로 휴전작업을 확대해 나가고자 합니다. 휴전작업이란 고객 측 전기 공급을 일시 중단하고 정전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전에서는 배전선로 전기설비의 신설, 이전, 유지보수를 위하여 연평균 약 이십오만 건의 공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무정전, 신속 복구 등 전기 사용자의 편익을 최우선으로 하여 특고압 전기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작업자가 위험에 노출된 채 작업을 시행해왔습니다. 덕분에 이천이십이 년 기준 우리나라의 호당 정전 시간은 약 구 분으로 글로벌 최고 수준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감전사고는 발생하게 되면 재해자에게 치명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일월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면서 안전이라는 가치의 중요성이 대두되었고, 우리나라 산업 현장 곳곳에서 안전을 지키기 위한 다양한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변화의 흐름에 맞춰 한전에서도 전기공사에 참여하는 근로자를 지키기 위해 공사 현장 안전관리 패러다임을 효율에서 안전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로 한전에서는 전기가 흐르지 않는 정전 상태를 만들고 작업자의 안전을 우선 확보한 후 공사를 시행하는 휴전 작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높은 전기 품질로 정전을 거의 경험하지 않던 우리나라에서 휴전 작업으로 인해 정전을 종종 경험하게 될 수 있는 경우가 발생되어 국민 여러분의 불편이 수반될 수 있다는 점이 휴전 작업의 유일한 단점이 되겠습니다. 공사 유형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전자기기나 가전제품은 미리 전원을 꺼두시고 플러그는 뽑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는 작업시간 동안 냉기 유지를 위해 문을 닫은 채로 유지하여 주시고 아이스팩이나 드라이아이스를 함께 넣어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문을 닫은 채로 유지했을 때 냉장고는 네 시간, 냉동고는 사십팔 시간까지 냉기 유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대응 요령은 한전 온 홈페이지에도 게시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휴전 계획은 최소 작업 예정일 십 일 전에 수립되어 휴전 작업 대상 고객님들께 현장 방문과 스티커 부착 등을 통해 휴전 계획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작업 시행일 일 일 전에 에스엠에스로 다시 한번 휴전 일정을 안내드리고 있으며 작업이 종료된 후에도 에스엠에스로 작업 종료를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휴전 작업이 지연되거나 취소되었을 경우 에스엠에스로 고객님들께 정보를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휴전 작업은 노후된 설비를 교체하거나 기자재를 보강하는 등 불시에 일어날 수 있는 정전을 사전에 예방하면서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진행되는 것이므로 고객님들께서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휴전 작업이 진행될 수밖에 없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혹서기나 혹한기에 휴전이 진행되면 고객님들께서 많이 불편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 기간 동안에 한전에서는 휴전 작업을 지양하면서 공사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가피하게 휴전 작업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고객님들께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는 시간으로 조정하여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기공사 근로자도 보호받아야 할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이들을 감전사고 위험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휴전작업입니다. 근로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휴전작업을 확대해 나가고자 하는 한국전력공사의 노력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이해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한전은 고객님들께 고품질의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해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휴전작업 진짜 짧다.
그니까 진짜 빨리 끝나네?
아, 휴전작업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불 꺼져서 분위기 좋았는데 아쉽다.